요한복음 4장 27절입니다. 요한복음 4장 27절에서 42절입니다. 이때 제자들이 들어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려 보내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하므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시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 유하심에 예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하였더라. 아멘. 참 요한복음 4장은 굉장히 길죠, 그죠? 54절까지 되어 있는데 특별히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정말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배울 수 있고요. 특별히 우리가 이 보실 때에 정말 이 여인이 정오에 와서 물을 길었던 여인인데 이제는 물동이를 버려두고 전도자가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이 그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결국 복음을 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전하겠어요? 변했기 때문이에요. 성령께서 역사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사실 뭐 전도해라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는 거죠. 정말 하나님의 그 우리가 맛집을 가도 그 집이 맛있다고 막 소문을 내고 그러는데, 예, 그렇죠. 정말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내가 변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여인은 이 수치심 가운데 남편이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또 남편도 내 남편 아니니, 그건 동네 사람 다 아는 내용 아닙니까? 근데 이 수치심을 무릅쓰고 그 영적으로 변하고 성령 받으니까 뛰쳐나가 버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때 이제 제자들이 와서 보니까 예수님이 너무 충만하신 거예요. 분명히 지쳐 있었고 먹을 것을 구하러 갔던 제자들이 돌아오니까 너무 충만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잡수사니까 32절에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 되어 있거든요. 이거 여러분이 믿는 자들은 다 체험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육신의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님을 하나님 섬기면서, 우리가 이 하나님을 섬기면요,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배부름이 있습니다. 실제적인 배부름이 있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이 단순한 육적인 양식이 아니라 영적인 충만함으로 육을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육을 이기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흥회를 하고 뭐 수련회 해보면 알잖아요. 분명히 그 한 끼 밥을 못 먹어도 그렇게 배가 고프고 이런 아이들이 부흥회를 하며, 제가 이번에 방글라데시 가지만 제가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저녁 이제 아침, 점심하고 저녁하고 또 부흥회를 해야 돼요. 그러면 이 방글라데시 사람들 그때 제가 갔을 때 그랬거든요. 목사님 저녁 부흥회를 1시간만 해라고. 어떻게 부흥회를 1시간 하냐고 그랬더니, 아, 1시간도 길지 않냐고. 부흥회를 1시간 하는 게 아닌데 이랬거든요. 아니라고. 이 친구들은 정말 못 먹고 살아가지고 10만 원만 있어도 한 달 살거든요, 방글라데시는. 그래서 이때 수련회 왜 오느냐, 왜 120명이라는 친구들이 각처에 있다가 수련회 오냐면 이 일주일 동안 배불리 먹는 거예요. 그들이 먹어보지 못했던, 우리 교회도 150만 원을 보냈습니다. 그애들 식사도 대접하고, 우리가 제가 말씀만 전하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떡도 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교회 이미 여러분 이번에 그 우리 떡국 판매 이런 게 참 귀해요, 사실은 여러분들. 그래서 150만 원 보냈고, 그걸로 식사를 그래도 한 끼, 두 끼 정도는 대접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들 밥 못 먹으면 화를 낸다고 <laughs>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알겠다고 뭐 했는데 뭐 그게 됩니까? 성령이 임하는데 애들이 더 하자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그 보통 그 7시에서 8시 마치는 게 그건데 10시 반 그 기도까지 아니라 11시 반까지 갔잖아요. 그때 저녁 먹었다니까요. 그게 충만한 거예요, 애들이. 배가 안 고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영적인 체험을 하시길 축복합니다. 뭐 그게 또 막 일주일 동안 먹고 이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40일 금식하신 것은 영적 충만해서 할 수 있는 거지 금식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도 금식을 요즘은 많이 안 하는데 제가 5일 금식 이런 거 좀 많이 했어요. 했는데 진짜 배가 한 이틀 때 제일 고프고 이틀 지나면 그때부터 진짜 야 40일도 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요. 교만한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정말 이 놀라운 거예요. 우리는요, 놀라운 거라는 거예요. 영적인 거, 영적이라는 게. 예수님께서 뭡니까? 실제적으로 이거는 뭐 어느 유의가 아니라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는 거죠. 영적인 일을 하면요, 육적인 배고픔을 잊을 수 있어요. 그리고 몸을 들어 씁니다. 할렐루야. 이게 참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제자들이 말하되 누가 잡수실 걸 갖다 드렸는가 하니까 34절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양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먹고 없어질 양식을 따라 사는 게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게 우리 양식이에요. 예. 그래서 목회자는 성도들이 잘 됐다 그러고, 기도 응답 받았다면 그렇게 행복한 거예요. 진짜 배 부릅니다. 예. 배가 고프다고도 그 얘기 들으면 막 충만하면, 영적으로 충만하면 막 갑자기 배고프면 잊어진다니까요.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하세요. 35절에 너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렀다 하지 아니하느냐. 이거는 뭡니까? 인간의 때죠. 인간의 시간이죠. 전도 제가 이 목사로서 부흥할 때 이 말씀 참 많이 전했습니다. 이 교회 저 교회 다니면서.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는 준비돼야 전도자가 됩니다. 아이고, 저는 전도 못합니다. 준비됩니다. 언제 하시려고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 말하잖아요. 너희들의 시간에 맞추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요. 보라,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겠다. 그러니까 전도는 하나님 일은 우리의 계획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야, 저 사람이 교회 오겠나 싶어도 오고요. 야, 저 사람이 올 것 같아 안 와요. 하나님인데. 그래서 우리는 넉 달, 뭐 우리가 시간을 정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쓰실 때 그냥 쓰임 받는 거예요. 생각하면 안 돼. 그냥 주님이 쓰시겠다면 쓰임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주신다고. 물질도 주시고 시간도 주시고 지혜도 주신단 말이에요. 또 일할 말까지 주세요. 예. 저도 이번 주가 이제 전도 100일이 되는 날인데, 예. 제가 우리 마상, 제가 우리 아버지 뵙고 왔거든요. 왜냐면 추석에 설에 못 내려갈 것 같아가지고 갔는데, 목욕탕에서 전도 목욕탕에서 <laughs> 그 이제 우리 아버지 집에 이제 샤워를 못 해요. 그래서 아침에 우리가 그 시골에 목욕탕이 7,000 하거든요. 그래서 참 좋아요. 물도 좋고 그래서 우리 집 앞에 바로 있거든. 그래가지고 이 전도 하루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목욕탕 전도했다니까 제가요. 그래가지고 좀 이야기도 들고, 이제 놀라운 것은 뭐냐면 우리 옆에 있는 그 사우나 있잖아요. 사우나, 이 스파. 거기서 일하시는 분이 우리 그 아버지 있는 그 경상남도 함안에 와 계세요. 제가 뭐 엄청 반갑게 맞아줍니다. 여기서 몇 년 엄청 오래 하신 분이 거기 와 계시더라고. 그래서 너무 반가워가지고 그분이 막 제가 뭐 음료수도 주고 그래요. 마치 고향 사람처럼. 어떻게 나는 이제 그 내려가면 그분 보면 놀랍죠. 그래가지고 그 음료수를 하나 주시더라고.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들고 있다가 이제 이분이 이제 주고 이제 갔어요. 이제 일하러 갔다고. 그래가지고 들고 있다가 야, 이 잘됐다, 이거 전도해야 됐다 가지고. 그래서 할아버지 한 분이 오시더라고. 다 불교 신자들 많잖아요, 경남도는. 우리 마산 이쪽은 기독교율이 7, 8%밖에 안 돼요. 그래 들고 아유, 어르신 참 정정하시네. 우리 아버지는 목욕탕을 못 옵니다. 왜냐하면 쓰러지셔가지고 했는데, 아, 이 건강하다. 44년생이더라고. 44년생. 우리 아버지 43년생이고 44년생이 목욕탕 뭐 건강하신 거잖아요. 아드님이 데리고 오셨더라고요. 그래도 그냥 이야기하면서 그분이 6.25 7살 때 걷고 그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내가 이거 드리면서 어르신 건강하시고 꼭 예수 믿고 천국 가시라고 복음을 좀 전했어요. 아, 예, 절에 다닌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저도 절에 다니는데 좀 이야기하다가 가지고 저 앞 안에 거기 절이 하나 있거든요. 저 주지스님이 목욕하고 있다더라고. <laughs> 그래서 내가 아유, 그래 뭐 주지스님 따라 뭐 천국 가는 게 아니고 예수 믿으시라고 이제 주고 왔어요. 와, 그래서 그래도 한 명 했다고 제가 전도를. <laughs> 근데 이게 참 100일 이게 참 중요하더라고요. 정말 내가 전도를 100일 하겠다니까 목욕탕에서 전도를 하게 되고요. 그럼 식당 가서 전도하게 되고요. 이게 이제 저는 전도 좀 자연스럽게 하는 편인데도 놓치지 않는 거예요. 우리 누나한테 그랬어요. 누나의 전도지 좀 들고 오라고. 예, 내가 지금 전도해야 돼. 오늘 내가 지금 거의 한 97일인데 빠지면 너무 아깝잖아요. 예, 전도를 했다니까요. 그러니까 근데 우리 모르죠. 저는 뭐 전도 목사입니다. 제가 전도를 잘해가지고 경기도로 스카웃된 목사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한 뭐 그 개척 멤버 다 나가고 그때 26명이가 남았을 때 제가 한 해 휴학계 내고 전도해가지고 97명 됐잖아요. 그때 제가 그때 우리 같이 팀으로 전도한 사람들이 다 지금 중직자가 된 거예요. 이번에도 우리 그 셋째 누나를 내가 전도해가지고 했는데 우리 셋째 누나가 권사되고 매형이 안수집사 그 되기도 힘들어요. 거기 엄청 열심히 해야 돼요. 거기도 잘 안 해줘요. 거기도 진짜 그게는 뭐 절대 복종 이런 게 있어요. 열방교회는 목사님도 세고. 그래 아무튼 제가 방글라데시 가는 말하면 임직식 못 가는데 그래 이제 그 참 열매가 있어서 저는 감사해요. 갈 때마다 제가 전도한 영혼들이 정말 충성을 다하고 있고, 이렇게 되니까 참 행복하죠 제가. 그래서 늘 제가 그것 때문에 제가 스카우트 했는데 늘 했던 말이 있어요. 제가요, 성도님들에게 한번 보세요. 고린도전서 3장 보세요. 고린도전서. 시간이 뭐냐. 고린도전서 3장 보면 6절, 7절, 8절, 9절이 있거든요. 이 말씀이면 돼요. 저는 이 말씀 알기 때문에 전도를 하는 거예요. 당장 우리 교회 안 와도 마산을 가도. 제가 그때 어르신들 모시고 다낭 갔거든요. 그때 다낭에서 내가 그날 전도 100일 하고 있었거든요. 다낭에서 택시 기사한테 복음 전했다니까요. 스마트폰을 해가지고. <laughs> 그때 김혜정 권사님 내 옆에 있었잖아요. 그 뭐지 마트 가면서.
고린도 3장 6절 보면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라. 보세요. 분명히 저는 그 목욕탕에 전도하고 하나님께 상을 줄 줄 믿습니다. 저는 뭐 우리 김영배 사람도 그거 잘 아시는 것 같아요. 확실히 우리 성장만 반장님 저한테 영성을 받으신 것 같아요. 이거는 전도 목사가 이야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 김영배 사님도 수영하면서 전도를 잘 하세요. 이분이 잘 한 번씩 데려오신다고. 그 상 잃지 않습니다, 김영배 사님. 예. 저는 진짜 확실히 믿어요, 이 말씀을. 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도를 해요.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는 게 있잖아요. 전도고 회개예요. 성경을 여러분 전도 안 하고 있고 회개 안 하고 있으면요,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게 아니에요. 언저리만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기뻐하는 게 감사거든요. 전도는요, 최고의 사랑의 실천이에요. 저는 계속 전도하잖아요. 계속 전도하잖아요. 예. 저는 참 이 감사하게 제가 선교단체에서 전도 훈련 받은 게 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전도 훈련 우리 자연스럽거든요. 정말 훈련 많이 받았습니다. 가다가 앉아있으면 앉아가지고 안녕하세요. 저는 뭐 경영학과 구사학번입니다. 몇 학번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서 야, 어떻게 학교 생활 재밌습니까? 이게 자연스럽다 보니까 저는. 그래서 우리 아들도 이제 모태신앙이잖아요, 둘이. 그래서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전도 훈련을 시킬까? 근데 놀랍게도 있잖아요. 말이 없는 둘째가 전도를 잘해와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잘 노는 애들이 전도를 잘하더라고. 이해되죠? 우리 첫째는 완전 교회 올인하고 있잖아요. 뭐 공부하고 공부해서 공부하고 피아노 치고 이러는데 그 애는 일단 접촉이 없잖아요, 세상 사람들과. 그리고 둘째는 놀러 댕기거든. 놀러 댕기가 친구들 한번 데리고 온다니까. 이런 거 보면서 내가 좀 많은 생각하게 되죠. 전도 훈련이다, 이거 훈련. 그래서 저는 청년대학부 제가 이 전사님도 전도 잘 하시니까 결국 셀도 그렇고 있잖아요. 전도 훈련이에요. 그리고 이 결국 되는 교회는요. 그래서 여러분 그 절대로 망하지 않는 교회 10가지 수칙이 있는데 제일 첫 번째 전도하는 교회예요. 그거 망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존재 목적 확실하잖아요. 근데 숫자 많게 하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 안 와도 되는데 예수는 전해라고. 할렐루야. 예수를 전해, 예수를. 여러분 일주일 전 입 다물고 있다가 예배만 드리지 말고 예수를 전해, 예수를. 그냥 식사에서 밥 먹고 그냥 하세요. 결제하면서도 인상이 너무 좋습니다. 교회는 다니세요. 이거 안 물어보고 어렵으니까. 안 다닌다면 아 그렇구나, 교회 다니면 참 좋겠다. 그냥 오면 돼요.
교회 그 바쁜 사람 붙들고 그 결제하는 사람 붙들고 뭐 10분을 말씀 전하겠습니까? 교회 다니면 참 좋겠다. 아, 교회 다니세요. 물어보면 되잖아. 아, 저는 교회 안 다닙니다. 이러면 무교예요. 이러면 아유, 그러니까요. 참 교회 다니면 더 좋아질 것 같고 더 축복받을 것 같다고. 그거 말하고 오면 돼요, 그냥. 그러면 그 사람이 교회 오잖아요. 그 사람이 한번 교회 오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전도할 거라고. 그 주위에 기도하는 사람도 있으면 더 쉽다고요. 그러면 그 사람이 교회 오면 구원받으면 여러분은 잊혀져, 여러분은 기억하지 못하지만 하나님 기억하시고 상을 주신다니까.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전도한다고요. 여러분 그런 이야기 들었잖아요. 공항에서 일평생 당신 오늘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이 말을 전했는데 한 명도 자기는 자기 생에 자기 교회에 데려오지 못했는데 알고 봤더니 수백 명이 그 공항에서 돌아가가지고 나중에 간증을 들어봤더니 그 한마디가 기억나서 돌아온 사람들이 몇백 명이 된다잖아요. 그 이야기 들은 적 있죠? 나 그거 못 들었어요. 이거 유튜브 엄청 유명한데. 예. 호주 시드니 공항이었는가? 그 사람은 평생 공항에서 당신 오늘 죽으면 천국 갈 수 있는데 자기는 열매가 진짜 없는 줄 알았는 거예요. 그런데 다 조사해봤더니 그 회심자들 다 알아봤더니 그 전 세계로 갔던 사람들이 그때 그 사람 얘기가 귀에 남아가지고 예수 믿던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예. 그 영상 찾아서 또 올려줘야 되겠네. 그러니까요. 저는 그거 알기 때문에 전도를 한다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말하는 거예요. 야, 너희들은 언제 전도할래? 훈련돼야 된다고? 그냥 하는 거예요. 전도는 다른 것이 아니라 전도할 마음을 가지면 된다고. 보라, 넉 달이 지나야 넉 달 언제 오는데. 그래서 참 이 디모데 후서 4장 2절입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아마 맞을 거예요. 디모데 후서 4장 2절. 이 성경 말씀 주소를 딱 외우고 있으면 참 좋아요. 4장 2절 맞네요. 예. 전도 목사라서 기억을 하는 거예요. 디모데후 4장 2절. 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보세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말씀을 전파. 그 여러분, 때를 내가 맞추면 안 된다고. 야, 넉 달을 기다려야 된다. 아니다. 보라, 추수할 때가 되었다. 여러분, 오남 지역요, 영혼 방황하는 영혼들 많습니다. 예, 많아요. 아무튼 저도 예수를 뭐 믿을 얼굴입니까? 고3 때 우리 친구가 그냥 진짜 교회 한번 가자 해가 간 거예요. 우리 친구가 믿음이 좋고 뭐 그 애도 많이 방황하는 애인데 그날 내가 보인 거고 입을 열었던 거예요. 아마 그 애가 전도 안 했으면 제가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교회 갔을 거예요. 좀 이해가 되십니까? 근데 그 애가 전도했기 때문에 영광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전도한다니까. 여러분 아무튼 여러분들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그러나 대사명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양식이 뭐냐는 거죠. 영혼구원이 돼야 된다는 거죠. 제가 늘 그러잖아요. 청소, 식당, 봉사 이런 건 다 2차적인 거라고. 영혼을 구원하는 2차적인 방법이고 전도하면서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성가대한테 당신들 전도하라고 맨날 찬양 부르지 말고 전도하시라고. 전도하셔야 된다. 성가대도 전도해야 된다. 성가대 찬양하면 끝납니까? 성가대도 전도해야 된다. 이해되시죠? 그 일이 정말 중요한 일이고 행복한 일이고 우리 양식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추수할 때가 되었다. 우리 오남 지역에도 방황하는 영혼들 많아요. 교회 때문에 상처받은 영혼들 많습니다. 물론 우리 교회에서 상처받고 나간 사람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정말 우리 교회는 사실 나는 8점 된다 생각해요. 솔직히 우리 괜찮은 교회 많아요. 내가 쭉 비교를 해보고 나도 제가 뭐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다른 교회 목사님 얘기 들어 우리 교회에서는 착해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착하고 그래도 말씀대로 살려고 해요. 여기에 정말 복음을 전파하는 이렇게 딱 되어지면은 날개를 달 거예요. 아마 여러분 삶에 행복이 넘칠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사마리아인 한 사람이 변하니까 온 사마리아 사람들이 몰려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빌립이 사도행전 8장에 사마리아 성에 복음을 줄 때 왜 폭발적으로 역사했느냐? 사마리아 여인이 토양작업을 해놓았던 거예요. 이 사마리아 여인이 사마리아 땅에 복음을 좀 전해놓았던 거예요. 그래서 빌립이 나타나니까 폭발적으로 변해본 거예요. 좀 이해가 되세요? 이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때에 계속 전도하려고 하고 나는 아직 아니다, 믿음이 없다 하지만 아닙니다. 오히려 믿음 없다고 생각하는 초신자들이 더 전도 잘합니다. 왜냐하면 순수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믿기 때문이고, 오히려 오래된 사람들은 교회 일만 하려고 그러고 2차적인 일만 하려고 복음을 전하지 않아서 늘 방황하고 관계에 부딪히고 영혼 구원한 그 감격과 그 양식이 없다 보니까 그저 밋밋한, 그저 그냥 생활 생존을 위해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우리는 절대로 세상 사람의 양식이 아니라 영적인 양식, 전도의 양식이 있게 하여 주시고 정말 영혼을 섬기는 그 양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영혼을 섬김으로 너무 행복하고 우리는 이 온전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시간이 아니라 때를 얻든지 못든지 복음을 전파하는 저들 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